이 이야기는 십 년 전쯤 중학생이었던 나와 동생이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다. 어머니는 일찍이 돌아가시고 아버지와 여동생 세 명이서 함께 살았다. 하지만 아버진 매주 지방 출장을 나가셔서 집을 거의 비우셨고 여동생과 나 단 둘만이 거의 함께 생활을 하게 되었다. 당시 우리 가족은 부천의 한 주상복합주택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 많이 허름했지만 매우 싸게 매물을 구했다고 아빠도 좋아하셨고 주변에 놀 곳도 많고 바로 앞에 학교가 있어서 나도 너무 좋았다. 근데 이사를 간 당일 옆집 아주머니가 아빠에게 와서
혹시 이 집에 대해 얘기 못 들었어요? 이 집 원래 무당이 살던 집인데 대문 앞에 큰 부적도 붙여놓고 집안에 큰 신당도 모셔놨던 집이에요. 집안에 귀신이 붙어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요.
라고 말씀하셨다. 하지만 아빤 우리 집은 그런 귀신이나 미신 따위 믿지 않아요. 괜찮아요. 라고 말씀하셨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아버지는 이사를 마치자마자 일 때문에 바로 지방에 내려가셨고 동생과 난 다시 단둘이 있게 되었다. 낮에 아주머니께 꺼름직한 말도 들어서 살짝 무서웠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새로운 집에서 두근거림과 설렌 마음을 가지고 첫날 밤 잠자리에 들게 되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부터 시작됐다. 삐! 귀에서 들리는 이명소리에 잠에서 깼다. 삐! 삐! 잠에서 깬 순간 이명소린 더 커졌고 눈을 뜨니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첫 가위를 눌렸던 난 상황도 모른 채 눈만 깜빡이며 전혀 움직이지 못했다. 그리고 그때 좁은 방문을 비집고 뭔가가 들어오려고 하는 게 보였다.
엄청나게 큰 검은 공이 내 방문을 비집고 들어오려고 하고 있었고 난 너무 놀라 눈을 감으려고 했으나 눈은 감아지지 않았다. 그렇게 그 검은 공은 내 방에 들어와 내 몸을 짓눌렀고 난 엄청난 공포 속에 밤을 샐 수밖에 없었다. 새벽을 겨우 버텨 동이 틀 때야 겨우 가위에서 풀려났고 난 너무나 큰 공포에서 깨어나오지 못하고 하루 종일 멍한 상태로 있었다. 난 동생에게 얘기했지만 동생은 아무 일 없이 잘 자고 일어난 상태였고 난 어제 아주머니에게 괜히 이상한 말을 들어서 무서워가지고 헛꿈을 꾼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잊으려고 애썼다. 그리고 다음날 밤이었다. 삐삐삐 삐. 어제보다 더 강한 이명을 느끼며 난 똑같이 눈을 떴다. 하지만 이번엔 뭔가 달랐다. 어떤 아이가 바닥을 기고 있었던 것이다. 그 아이는 의자를 짚고 책상에 기어 올라갔다. 그 다음 장롱을 타고 올라갔다. 그리고 떨어졌다. 퍽! 둔탁한 것이 으깨지는 소리와 함께 아이가 다시 의자를 짚고 책상에 기어 올라갔다. 아이의 머리는 으깨져가지고 피가 난자한 상태였다. 하지만 아이는 멈추지 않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떨어지고 또 올라가고 올라가서 떨어지고를 미친 듯이 반복했다. 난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나오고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목은 무언가에 꽉 막힌 듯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렇게 얼마나 힘을 줬을까? 억지로 힘을 주어 목이 다 쉰 채로 겨우 소리를 낼 수 있었다. 그리고 그때 그 아기가 내 쪽으로 고개를 돌려 날 쳐다봤다. 머리는 이미 다 터져 뇌가 보였고 뇌수와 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한쪽 눈은 반쯤 흘러내려 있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자신의 검지를 입에 갖다 대곤 쉿! 라고 하며 얼굴을 일그러뜨렸다. 그 모습을 보고 난 소리를 지르며 잠에서 깨었다. 내가 깨었을 땐 아직 새벽이었고 눈물로 범벅이 된 채로 깨어나 나는 미친 듯이 심호흡을 했다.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목은 이미 다 쉬어버린 상태였다.
다음날 도저히 참을 수 없었던 난 아빠에게 전화를 해서 이 집이 이상한 것 같다고, 아주머니가 했던 얘기가 괜한 얘기가 아니었던 것 같다고 말을 했지만 아빠는 아주머니께 괜한 얘기를 들어서 신경이 곤두서 있는 것 같다며 나를 달래줬고 하루만 있으면 아빠가 집에 돌아가니 기다리고 있으라고 했다. 그렇게 난 다음날 아빠를 기다리며 또다시 밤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동안의 공포 때문인지 쉽게 잠이 들지 않았고 자고 싶지도 않았다. 난 뜬 눈으로 거의 밤을 새며 버티고 있었다. 하지만 이틀이나 가위에 시달려 제대로 자지 못했던 내겐 잠을 버티기가 너무나 힘들었고 난 꿈뻑꿈뻑 눈꺼풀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끼며 결국엔 잠에 들었다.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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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도어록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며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잠결에 소리를 들었으나 그 소린 너무나 선명했고 난 아빠가 집에 돌아오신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이상했다. 그 소린 안에서 밖으로 열리는 소리였다. 난 동생이 집에 나간 것이라 생각하며 눈을 뜨지 않고 다시 깊은 잠을 청하려고 했었다. 근데 꼭두 새벽에 동생이 집을 나간다. 순간 심장이 요동치는 것을 느꼈다. 동생이 새벽에 집을 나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이상했다. 눈을 번쩍 뜬 난 당장 동생 방으로 뛰어갔지만 동생의 방엔 아무도 없었다. 동생이 나간 지 삼 분도 더 된 것 같은데 벌써 너무 무섭고 걱정되기 시작했다. 난 맨발로 집 밖을 뛰쳐나가 동생을 쫓아갔다. 재빠르게 계단을 뛰어 내려가니 건물 밖 저 멀리 동생이 보였다. 우리가 살았던 주택 바로 앞엔 팔 차선 대로가 있었다. 그리고 동생이 비틀거리며 그 팔 차선 대로의 한가운데로 걸어가고 있는 것이 보였다. 난 미친 듯이 동생을 부르며 도로로 뛰어나가 동생을 붙잡았고 동생을 잡은 순간 동생은 울며 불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난 일단 동생을 데리고 들어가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 그렇게 난 동생과 함께 집에 돌아왔고 집의 모든 불을 킨 채 동생을 진정시키고 자초지종 얘기를 들을 수 있었다. 동생은 방에서 자고 있었다고 한다. 근데 어떤 검은 눈만 보이는 형체가 자기에게 다가와서 눈을 부릅뜬 채 날 따라와. 따라오지 않으면 네 오빠 죽여버릴 거야. 라고 엄청 무서운 목소리로 말을 했고 동생은 겁에 질려 그 검은 형체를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동생은 너무 무서웠지만 검은 형체는 자신을 놔주지 않았고 계속 계속 검고 깊은 어둠 속으로 동생을 끌고 갔다고 한다. 그리고 그때 누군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고 뒤를 돌아보니 자신을 향해 뛰어오는 내가 보였다고 한다. 그리고 내가 동생을 잡는 순간 그 꿈에서 동생은 깨어났고 눈을 뜨니 팔 차선 대로의 한복판이었던 것이다. 그 얘기를 듣자마자 난 아빠에게 전화를 해서 방금 벌어진 상황을 얘기했고 새벽이었지만 아빠는 차를 타고 달려와 우리를 데리고 짐을 싸서 그 집에서 바로 나갔다. 그리고 며칠 동안 할머니 집에서 살며 새로운 집을 바로 구해 이사를 갔다. 그때 있었던 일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물론 다른 가족들도 그러할 것이다. 그 집은 대체 뭐였을까? 그리고 그날 밤 내가 동생을 잡지 않았더라면 내 동생은 어떻게 됐을까?